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휴림로봇 한번 봅시다. 아씨, 지금 점심 때거든요. 내가 밥도 안 먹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 지금 시장이 좀 안 좋긴 한데 음, 시장이 영 점 삼칠 퍼센트 뭐 얼마 안 떨어지는 것 같고 코스피 오르는 것 같죠. 네, 코스피 지금 칠백칠십칠 종목 칠칠칠이냐 뭐 럭키세븐이냐 이만큼 빠지고 있고 코스닥은 천삼백 종목이 빠지고 있어요. 사실상 하락장이야. 어, 시총 높은 몇몇 애들만 올라가고 있는 거고, 어, 그러다 보니까 좀 휴림로봇 떨어지는 거고. 내가 씨 이게 걱정이 되니까 형님들이 걱정할까봐 그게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열두 시 이 분이죠. 밥도 안 먹고 이러고 있어요. 어, 진짜 밥도 안 먹고 이러고 있어요. 어, 본래 점심을 잘 안 먹긴 하는데 어쨌든 형님들한테 그게 좀 더 가르해 보이겠지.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 씨, 밥도 안 먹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뭐 일단 얘가 이 지지라인이 팔천 원 정도예요. 그러면서도 이 아래 꼬리에 이 한 번 정도 이렇게 받쳐진 부분이 칠천육백 원 정도거든요. 이게 아마 여기 있는 이 꼬, 요, 요 라인일 건데, 어, 요 라인 부분이네. 그러니까 한 요 라인 이 갭, 그러니까 이전 고점 있잖아요. 이전 고점 봉라인에서 어쨌든 지탱을 받으니까 일단은 뭐 좀 지켜봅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비슷하거든요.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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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간이거든. 이 구간에서 어쨌든 지지를 받으니까 어, 비슷한 구간이 지금 휴림 로봇에서도 받쳐주는 구간이 나오니까 일단은 좀 지켜봅시다. 로봇이 안 좋을 수는 없고요. 그냥 좀 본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순환매가 들어가는 거고, 오늘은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지면서 로봇이 좀 더 많이 두드려 맞는 그런 장이다. 어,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더 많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그냥 뭐 좀 지켜보시면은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어, 휴림로봇, 예, 좋아요. 로봇이잖아. 로봇의 이제 차트를 대충 보면은 뭐 나쁘지 않다는 걸 알 거고, 로봇은 결국은 그 근본을 찾아야 돼요. 근본을. 어, 우리나라 지금 노-, 친노조 국가잖아요. 지금 약간 좌경화가 많이 돼, 사회주의가 어, 많이 된 그런 나라예요. 뭐 물론 이거는 한국이라서 그렇다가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요. 피시니즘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 미국도 그렇고 어느 정도 사람들이 배떼지가 불러오면은 이제 더 잘 산다 막 이런 거보다는 좀, 그러니까 나도 쟤만큼 살고 싶다라고 하면서 위에 사람을 끌어내리는 게 사람 본능이야. 그거 중에 하나가 사회주의라고 생각을 해요. 어.
원래 그래요. 어, 사람 사는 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노조들이 회사에 매출이 안 나와도 엄청난 돈을 요구하고 연봉 인상을 요구해요. 매출이 떨어졌는데도. 그러면은 사실 노조들이 그렇게, 그렇게 하면은 사실 회사는 노조들을 잘라버리고 싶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자르지도 못하고 뭐 노조 잘못 건드리면은 좆대요 우리나라. 어 그래서 지엠코리아는 한국을 떠났습니다. 전부 다 싹 다 자르고 그냥 우린 한국에서 사업 안 한다면서 어, 그렇게 됐어요. 어, 한국에서 사업 안 한다고 그냥 싹 다 자르고 다 날랐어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한국을 못, 못 나르는 회사들, 현대, 뭐 삼성, 뭐 엘지 이런 회사들은 뭘 하겠어요. 결국은 점점 사람을 적게 써요. 심지어 알잖아. 공채 사라진 지는 벌써 한 십 년 넘었잖아. 그렇죠. 대기업 공채 사라진 지 얼마나 오래됐어. 그러면서 이제 뭐 해요? 뭐 경력직 뽑잖아. 경력을 쌓을 데가 없는데 왜 경력직만 뽑느냐. 이런 이야기가 우스갯소리가 아니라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세상이 좀 각박하고 심각하고 뭐 그래요. 어. 아유, 이 씨팔 건 나라가 어쩌다 이렇게 됐냐. 어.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을 쓰기 무서워지고, 그러면은 점점 공장 자체는 사람을 써야 되는데 이거를 무인화한다고. 지금 현재 무인화된 데 많잖아. 어, 카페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어, 이런데 무인 편의점도 많고 무인 카페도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 감안한다고 하면은 아마 앞으로 이 로봇, 처음에는 이게 키오스크로 시작된 것들이 지금 요즘에 막 로봇 뉴스에도 많이 나오더만 아마 점점 많이 올라갈 거예요, 로봇 관련해서는. 그리고 아마 우리나라도 로봇을 계속해서 호재 뉴스를 띄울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대통령이 좋아하는 중국이 로봇 산업을 엄청나게 그거 땡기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로봇주들이 안 좋다라는 소리를 하면은 등신인 거지. 어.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음, 요거 괜찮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내가 시, 시월 달에 두산 로보틱스 막차 탔습니다. 어. 두산 로보틱스 보시면은 이게 시월 십오일인데 이게 추석 때문에 아마 좀 앞쪽에 이, 얘 때가 시월 십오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고 있어. 아마 이 더 가겠지. 이것도 한 십육만 원, 십칠만 원 갈 건데 한 발 남았어요. 한 반밖에 안 올라왔어. 이거 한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그래도. 어, 시월 달에 사서. 그리고 애초에 휴림 로봇도 유월 달에 샀지. 그러니까 휴림 로봇이 처참할 때 있잖아요. 진짜 뒤졌다 했을 때 이때 샀어요, 이때. 어, 이때 사서 이렇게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중간중간 떨어졌을 때 이때 내가 영상 찍으면은 많은 형님들이 그냥 물린 새끼가 그냥 변명하는 줄 알고 그만해라 이 새끼야 이런 소리도 많이 했어요. 네 주식 졸라 뭐하네 하면서. 어, 결국은 이거 이백칠십 퍼센트인가 수익 중이니까 내가 별로 별 신경을 안 쓰는 거야. 어, 미안합니다. 무관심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확신을 하는 거지. 어, 여기에다가 애초에 사월 달에 샀던 거 점점 과거로 간다 그렇죠.
사월 달에 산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까 예시로 보여줬던 거, 이것도 내가 욕을 많이 먹었어요. 왜냐하면 이유 없이 올랐다 떨어져가지고 손절한 양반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이게 왜 올라가냐 하면서 막 해코지를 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아마 물린 형님들이 많이 욕을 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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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한 형님들이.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안티들이 문제야. 그러니까 휴림로봇도 아마 올라갈 거고, 나 이거 백만 원 간다 했거든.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오십만 원 갔어요. 그럼 한, 한 발, 한 발 더 남았죠. 반 정도밖에 안 올라왔어. 휴림로봇도 마찬가지야. 내가 이거 만 오천 원 간다 그랬거든요. 제가 봤자 팔천 원, 구천 원이잖아. 그러니까 반밖에 안 올라왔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백 퍼센트씩은 로봇주들의 value가 더 올라갈 테니까 쫄지 마시고요. 아, 주식 잘해요. 이거 전부 다 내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수익 잘 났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형님들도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개인 매매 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 하세요. 뭐 보세, 뭐 따라 하시면 되고 보내드릴 테니까 따라 하세요. 그러다 보면은 뭐 수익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하다 보면은 뭐 이것저것 잡히겠지. 그럼 뭐 얼마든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셔서, 솔직히 지금이야 좀 찍는데 사람들이 오늘 많이 떨어지면 휴림로봇 안 찍을 수도 있겠다. 휴림로봇이 졸라 많이 빠졌을 때 의리 지켰던 반도체 아저씨, 그 다음에 형님들 멘탈 챙겨드렸던 반도체 아저씨 그냥 구독자 좀 늘리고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 좀 봐서 조회수도 좀 늘리고, 그래서 나 유튜브 수익 좀 잡아서 이것도 내 위에서 쓰는 것도 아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주고 주말에 봉사활동도 가고 하는데 그런데 나 좀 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반도체 아저씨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주식 잘합니다. 예, 잘하는 거 그냥 내가 뜬금없이 <clears throat> 내가 사실은 이걸 샀습니다 이런 거 아니잖아. 옛날 영상 봐봐. 다 영상 찍는 종목들 다 매매하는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아서 형님들한테 한아름 이렇게 드린단 말이야. 안 산 것들 찍어가면서. 예, 형님들도 아마 따라 하시면 충분히 수익 많이 나올 테니까 따라 하십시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반도체 아저씨 뭐 개인 매매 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따라 하세요. 뭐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그냥 우리 형님들이 나는 멘탈만 잡고 그냥 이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을 좀 잘 편성해서 수익이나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바람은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내 개인 매매 하는 것들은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고요. 휴림로봇 만 오천 원 갈 때까지 저랑 같이 팔지 맙시다. 어, 아시겠죠? 아이, 나 주식 잘해요. 알잖아요. 음.